일단 임인년에 임인년 귀신한테 무신이라고 하는 월건이 들어왔어요. 아, 요거는 좀 나이 먹은 귀신, 요거는 젊은 귀신. 이 귀신이 들어와서 어디 앉아야 좋을까 하고 앉을 만한 데를 찾아다니는데, 어, 요 정미에서는 가서 붙은 자리가 좋았지만 여기서는 붙은 데가 나빠지는 그런 모습이 돼요. 여기서도 지 모습을 확실하게 드러내려면 정이 있는 데 가서 붙었듯이 요 무토도 무토라고 하는 저를 확실하게 나타내려면 무토 있는 데 가서 앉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무토가 있는 사람하고 무토가 없는 사람하고 둘로 나눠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무토가 없는 사람, 요 현상이 생기는 거겠죠. 무신. 어, 그러면은 이게 뭐냐? 어, 이거 바다죠. 바다에 바다. 그러면 이 임수니까 바다 한가운데 있다 어, 하는 얘기도 되겠지만, 어, 내가 바다가 아니고 사람인데 바다에 있다 하는 것보다는 무슨 해변에서 바다를 쳐다보고 있다, 바닷가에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했을 때 바다 해변에서 이 앞을 쳐다보니까 큰 산이 있더라 이 얘기. 바다가 이렇게 출, 출렁출렁하고 바다 건너서 산이 보이더라. 그럼 이게 어떤 형편이겠어요? 제주도, 어, 뭐 목포 해변이나 부산 해변에서 쳐다보면 부산에서는 오륙도가 바로 보이겠고, 또 해남이나 이런 데서는 뭐 한려수도도 보이겠고, 어, 제주도는 안 보이죠.
제주도.
근데 제주도가 있다고 하는 거는 다 알아. 그럼 거기에 제주도가 그래요. 이게 신비의 섬, 한라, 어, 안개 속에 가린 섬, 바다 건너서 이렇게 쳐다봐. 딱 제주도 같아 보이지 않아요?
네.
그럼 제주도에 가고 싶지. 나도 가고 싶고 너도 가고 싶고. 어, 저 환상의 섬인 거야. 그러면 환상의 섬에 관광객들 많이 늘어날 거야. 폭풍우 몰아치던 바다도 이 산이 막아주니까 잔잔해지는 거야. 물길도 잔잔해지고 저 건너 제주도도 신비의 섬 한라도 보이고, 나 저길 좀 갔다 와야지. 나 코로나 때문에 삼 년 동안 꼼짝도 못해서 아, 속도 좀 풀고 가야지. 무가 들어와서 임인년에 이렇게 작용을 하는데, 무가 이건 들어갈 데가 없어서 떠돌이 귀신 노릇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음, 산으로 보이는데 산을 쳐다보고 있고 가고 싶어하고 몰려드는 사람은 누구겠느냐?
있는 사람이겠죠.
임을 가진 사람, 임이 관광객이야. 관광객. 이거는 지금 안 보이는 거야. 이어도처럼 음, 보였다 안 보였다 안 보이는 거고. 그러면은 임을 가진 사람한테 관광객이 몰려든다. 그러면은 임을 갖고 장사하는 사람들, 손님들이 주로 언제 뭐 구경해 오는 사람들 그렇겠죠. 관광, 관광객이 와서 물건도 사가기는 해. 근데 임관광객, 관람객 하면은 어, 궁리를 해보세요. 그런데 내 사주에 무가 있어서 귀신이 여기 와서 들러붙었다 하면은 어떤 형편이 벌어지느냐. 무, 임 들어와서 앉았어. 이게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내가 무거든. 근데 이 앞에 바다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게 절벽이 되잖아요. 산꼭대기에서. 여기서 서갖고 바다 멀리 볼리는 게 이렇게 해서 뭐 요 밑에까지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꼭대기 섰으면 요 밑에는 잘 안 보여요. 멀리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저 내 바다에 가고 싶어서 나가다가는 그래서 곤두박질을 치겠죠. 그 저 바다가 멀리 있는 줄만 알고 천천히 걸어가다가 떨어질 수도 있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은 무토를 갖고 있는 사람은 절벽에서 떨어질 일이 있으니까 이게 발 아래 조심해야 되겠죠. 발 아래, 아래 사람들 조심해라. 그리고 이 바다가 올해 임해니까, 임해니까 무신월이 됐으니까 임에 대한 작용도 더 심해지는 거지. 원래 무토는 올해 바다가 들락날락해서 허리 아래가 부실해진다. 어, 이 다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쥐도 나고 그러는데 지금 이달에 무신월에 아래가 위험하다. 무토 있는 사람. 없으면 아래가 위험하다 소리가 안 하고 무토가 있으면 발 아래가 위험하니까 아랫사람들 관리 잘해라. 그런데 이게 그냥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니라 옛날에 해놨던 일에서 이런 부실한 일이 이렇게 터져 나오는 거야. 발 아래를 조심하고 또 이제 물상으로 봤을 때 이게 산이고 바다니까 멀리 멀리만 쳐다보다가 바로 코앞에 있는데 모르는 위험이 닥쳤는지를 모른다는 얘기고. 그리고 그 전에 배울 때 물로 흙을 반죽해서 무슨 뭐 뚝을 만들고 방파제를 만들고 그런다고 했는데 그거는 맞는 말이에요. 물로 흙을 반죽해서 만리장성을 쌓는다 뭐 그렇게 되는데 이게 바닷물이잖아요. 바닷물, 바닷모래로 콘크리트 하면은 그게 부실해갖고 강도가 떨어져서 많이 막 부서져요. 소금물에 흙 반죽을 해서 뭔가 했었기 때문에 이게 과거거든.
과거에 소금물로 콘크리트 반죽을 해서 뭔가 만들었던 게 이제 부실해서 그냥 주저앉는다. 그런 얘기 되겠죠.
그 전에 선생님 이 무토를 임수로 보면 주상절리라고 하셨거든.
이게 바로 그 얘기죠. 주상절리라고 하는 게 이 꼭대기에 산은 높이 있고 어, 바다는 저 아래에 있고 요런 현상이 거의 다 이렇게 깎아지른 듯이 돼 있어요. 음, 절벽이 되는 거예요. 나도 처음에는 절벽 소리를 못했는데 그 김문정 선생님이 야, 너 절벽에 있어? 그냥 그랬다 그래서 야, 그거 참 맞는 말이구나 하고 그 뒤로 잘 써먹는데 그게 그런 거예요. 이렇게 바다 위에 산이 있다고 하면은 자꾸 깎여서 여기가 거의 절벽을 이루더라. 근데 요 절벽 밑에는 잘 안 보여. 멀리 보이기 때문에. 이게 주상절리고 절벽 위에 서 있다. 멀리 쳐다보는 거는 좋지만 이 발 아래 위험을 모르고 있다. 이 아랫사람들한테 문제가 생긴다, 생겼다 그 얘기고, 그 다음에 오행으로 봤을 때 이게 토고 수인데 물로 흙반죽을 하기는 했지만 소금물로 했기 때문에 강도가 떨어져서 부실공사 문제된다 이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게 편관 편재인데 이게 편관 편재는 결혼한 상태가 아니라 어떤 약속이라고 했는데 약속을 했는데 돈이 안 들어온다 그 얘기도 돼. 돈 주고 받겠다고 했는데 돈이 안 들어왔. 그러니까 이거는 월급 받는 돈은 아니고 어떤 사업적인 돈이죠. 여자 남자 처녀 총각하고의 약속도 되고 어, 또 어떤 사업, 그러니까 관청을 끼고 벌린 어떤 사업도 되고 그랬는데 그게 깨진다 이 얘기예요. 거래 깨진다. 어, 이 편관이 군대 가야 되는 국가의 부름을 받았어. 그래서 연애할 시간 없어. 그러면 그 약속이 깨지는 거죠. 처녀 총각의 약속도 깨진다. 어떤 사업적 문제, 관청을 끼고 한 국가적인 사업, 이게 바다고 또 편관은 군인이고, 그러니까 국가적인 사업이라 할 만큼 큰 거래를 의미하는 거예요. 월급 받는 돈이 아니라 그 거래가 깨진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임수 있는 사람은 관광객이 막 들락날락해. 제주도 갈래 갈 때 내 바다를 거치지 않으면 절대 제주도 못 가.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비행기 타고 갈 수도 있지. 요즘에 지상권도 있거든. 이 바다의 지상권은 내 거야. 되게 웃기죠. <laughs> 그럼 난 이게 뭘까 하고 궁리를 해봤는데 내가 임수가 두 개나 있잖아요. 야, 내가 유튜버 이거 했는데 다음 달에는 관람객이 좀 많이 생기겠다 하는 결론을 갖게 되더라고. 그냥 기대가 차는 거야. 예.
그러면 선생님 무토가 일간에 있고 월이나 이, 그 연에다 임수가 또 있어요.
음.
그럴 경우.
그러면은 나쁜 것도 있고 좋은 것도 있고 그렇죠.
음, 음.
일에 무토가 있어.
예.
어, 그러면은 배우자, 신랑 위험이 코, 발 아래 있으니까 허당 짚지 말고 아랫사람들 조심시키고 해야지. 멀리만 보고 코 밑에는 못 보냐고. 그 자식이 함부로 저거 해도 좀 잘 하라고 해야 되겠죠. 그리고 월이나 년에 임이 있다고 하면 어이구 뭐 직장에서는 아주 어, 잘한다 잘한다 소리. 아, 지상권까지 받겠어? 바다 밑에 것만 받는 게 아니라 어, 관람객 많이 들어온다. 이렇게 결론을 낼 수 있잖아요. 내가 이렇게 결론 낼 때 맞아요 해줘야지 돼.
음.
그래야 이게 신바람 나서 잘 되거든. 가만히만 있고 뒤에 가서 엉뚱한 소리 하면 재미 하나도 없어요. 나도 이걸 누구한테 배운 게 아니야. 그리고 이러한 이론을 냈던 사람이 없어. 뭐 누구도 있고 누구도 있고 그렇다 그랬지만 내가 그런 거 못 봤어요. 그래서 좋고 나쁜 일이 생기는 거예요. 좋아, 좋은 일도 생기고 나쁜 일도 생기고. 또 말해보세요. 뭐가 또
그러면 임수가 사주에 없으면 나쁜 게 생긴다고 봐야 되겠네요.
나쁜 게 생긴다고 보면 안 되지.
조심해야죠.
일단 관람객 맞을 공간이 없다고 봐야지.
없다고 봐야. 그러니까 어, 내가 내놓을 만한 게 없, 보여줄 만한 게 없다는 거죠.
응. 그렇지. 응. 응.
그러면은 기대하지 말아야 돼.
응, 그럼 임수가 뭐냐? 그건 일단 소금물이기도 하고, 음, 또 바닷물이기도 하고, 내가 어떤 전문으로 내세울 게 아직은 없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임, 임, 무, 임이에요.
그러면 이게 간편하게 답하면 그래요.
응.
이게 이제 배우자 자리니까, 아, 신랑한테서는 개떡 같은데, 응?
음.
위험천만이지 주상절리.
음,
그렇지만 자기 일을 하고 여기 또 자식 일에서는 그 관람객이 생기겠다. 문제는 이게 일 년 내내 그런 게 아니라 올해 자체에서 무토는 나쁜데 지금 잠시라도 숨통을 틔워주겠다.
어. 음.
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임수가 있으면 좀 숨통이 트이는 거예요.
그렇지. 임수가 올해 폭풍에 휩싸여갖고 재미없어요. 근데 무신, 기유, 경술, 신해유 몇 달 동안은 이게 이제 임수가 다 주, 저기 무토, 기토도 이 바다를 막아주잖아요. 어, 경신, 경금, 신금도 막아주죠. 그러니까 쉬운 말로 이 양반은 정월달부터 시작해서 지금 유월달에 들어왔는데 지금까지 개판이었더랬었어. 아, 막, 응? 파도치고 엉망진창되고 그랬는데 이제 무신월 되면은 숨 쉴 수 있다. 일 년 열두 달 다 나쁘면 이거 못 살아요. 하루만 약 올라도 이게 속이 뒤집어져서 죽겠는데, 그러면은 그거 해갖고 진짜 관람객이 들이닥쳐서 돈 좀 될까? 하고 봐야 되잖아요.
예.
예.
돈 좀 될까? 요거는 음, 토극수해서 바다를 큰 산이 막아주니까 무슨 지중해 연안같이 포근한 모습, 저 멀리 보이는 제주도 돈 끌어담는 모습. 이 호랑이는 사냥을 할 때 뭐 이렇게 뭐 줄 타고 날아다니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은신처 같은데 이런 나무 밑에 풀 같은데 이렇게 숨어 있다가 뭐가 가까이 올 때까지 기다리기도 하고 뭐 천천히 올 때를 포착해서 단숨에 뛰어가서 잡아채거든. 그러니까 은둔 포복을 한다고 해요. 호랑이는 은둔 포복으로 사냥을 하는데 이 원숭이는 은둔 포복이 아니에요. 이 나무 꼭대기 올라가서 가지를 휘어잡고 건너뛰기도 해야 되고 앞에서 그냥 여우처럼 사람을 혼란스럽게 하기도 해야 되고. 이 원숭이는 나는 재주가 있어. 날개가 없어도 팔이 길고 팔로 수도 없이 연습을 하니까 이 팔이 날개 같아지는 거예요. 뭐 호랑이는 그 날개도 없어. 그러니까 연습도 못해. 그냥 숨어서 기다리고 있다가 한 번에 잡아먹는 거. 그럼 어떤 싸움을 했을 때 각자 재주 갖고 자기 재주로만 못 살아요. 이 호랑이가 날개를 가졌다고 하면 천하에 날고 뛰는 호랑이 되겠죠. 그런 호랑이가 금극목을 했는데 이 호랑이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아, 나도 내가 잘났는 줄 알았는데 공수훈련은 못 받았거든. 또 원숭이가 그러는 거야. 야, 네가 암만 동물의 왕이라고 하더라도 나처럼 요거는 못하지? 내가 한번 배워봐. 호랑이가 원숭이 재주까지 받아들인다 하면은 괜찮죠. 이게 어떤 식으로 나타나냐면 요즘에 서양 문물하고 동양 문물하고 어울려지는 거. 완전 동떨어지게 각자 뛰는 거 말고 이렇게 적당하게 어우러지는 거 있거든. 일본 사람이 소맥을 정말 잘 마셔요. 옛날에 이제 우리 옆에 미장원 그 형님 아저씨가 일본 사람이었는데 한 몇 달에 한 번씩 오면은 소맥을 그렇게 좋아해. 그게 이제 그 이거하고 이런 거하고 서로 어울려가는 모습이라고 보면은 될 것 같아요. 일본 소주하고 맥주하고 타서 마신가? 그건 별 맛은 없더구만. 일본에 가서. 근데 음, 한국 소주하고 맥주하고 타서 마시는 건 괜찮아. 그리고 옛날에는 바지 저고리 입었잖아요. 바지 저고리 입고 구두 신는 거, 두루마기 입고 구두 신는 거 괜찮죠. 근데 갓 쓰고 구두 신는 건 어떨까요?
아니요, 요즘 그렇게 입어요. 다른 거 신발 어떻게 해요?
음, 아니, 갓 쓰고 구두 신는 거 말고 칼 차고 구- 칼 차고 짚신 신는다? 그런 건 안 어울리겠죠.
예, 그거는 아니죠.
예.
음.
갓 쓰고 구두 신는 건 좀 어울릴지 몰라. 한복 입고 어, 구두 신는 것도 그런 건 어울릴지 모르겠지만 이게 안 어울린다고 하는 거는 요런 거예요. 음.
이런 거가 총칼 차고 무슨 뭐 짚신 신고 양복 입고 음, 갓 쓰고 그런 모습이 되겠지. 근데 요거는 좀 안 맞을 것 같은데 맞아 들어가는 모습. 그래서 실질적으로 호랑이띠하고 원숭이띠하고 인신충해서 안 맞는다고 하죠. 근데 이상하게 맞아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경우는 또 어떤 경우냐 하면은 원숭이가 아래 사람이고 호랑이가 윗사람일 때 이게 잘 맞아 들어가. 근데 원숭이가 윗사람이고 호랑이가 아랫사람이면 잘 안 맞아 들어가. 이것도 결론은 내가 갖고 있는 재주에다가 또 다른 재주를 보탠다. 뭐 이게 천간도 지지도 다 이제 괜찮아지는 거죠. 임인이 있거나 임오가 있다면 여기서는 좋아요. 여기서는 생각보다 못해요. 그렇게 판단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일단 무기토는 기토는 말고 여기 해당이 아닌데 그래도 옆에다 끼워줘. 네? 무기토는 손 아래 조심하세요. 발 아래. 높은 데 올라가지 마시고 무기토 가졌으면 높은 데 올라가지 말 것. 근데 높은 데 가요. 사고 났다고 하면은 아, 너 어디 높은 데 올라갔다 왔구나. 산에 갔다 왔지요? 어, 무슨 뭐 아파트 꼭대기 올라갔다 왔어요? 높은 데 건물. 발 아래, 발 아래 관리 잘해야 돼. 그 다음에 좋은 거, 이건 그러니까 나쁜 거고요. 있으면, 임이 있으면, 임계 있으면 관광객 증가. 그 관광객 주머니를 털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경신이 있으면 조그만 혜택이 있어요. 큰 거는 아니고. 올해 무신월이니까 무토가 귀신으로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귀신의 자식이지, 토생금 했으니까. 근데 이게 일 년 저기 임계 태세의 자식이면 그거 받는 것도 클 건데 여기 월건의 자식이니까 혜택 조금해. 뭐 국가가 됐든 부모가 됐든 그렇게 되겠고, 많이 받는다고 하지 말고 조금 받는다고. 그 다음에 병정은 이 무기의 부모죠. 화생토 했으니까 아들을 장가를 보냈거나 시집을 보냈거나 자식을 내보낸 부모. 그러면 시집 갔는데 친정 부모 따라간다든지 아들 장가 보내고 거기 따라가서 같이 산다든지 하면 요즘에 다 꼴불견이라고 하죠. 예? 그러니까 사돈 앞에 나서지 말 것. 어, 그냥 나서지 말 것 해도 되겠지만 여기다 사돈이라고 좀 이제 심심하면 써먹어 보세요. 그 다음에 갑을은 정관 편관이란 말이에요. 관, 정관, 편관. 그러니까 남자가 됐으니까 뭔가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뼈 빠져야지. 갑을이 있으면 이제 뼈 빠질 일 많다. 그럼 나도 을이 있거든요. 뭐가 뼈 빠질까? 아, 나 지금도 뼈 빠지는데. 그러면 뼈는 빠지는데 그러면 가루도 못 추리냐? 그러고 그거는 이제 지지로 좀 판단을 하시면 될 거예요. 지, 지지 판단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오행으로 그걸 했느냐, 생을 했느냐, 어, 생을 받았느냐, 그걸 받았느냐. 생을 했다는 건 내가 자식만 날 때만큼 아픈 일이 생긴다는 거야. 자식 날 때만큼 아픈 일. 그거보다 더 아픈 일이 있을까? 어. 그리고 그걸 했을 때, 실현당했을 때만큼 아플까? 생을 받았을 때는 부모한테 받은 거 있잖아요. 부모 거 안 갚아줘도 되거든. 부모한테 받았을 때가 제일 좋아. 유산이나 잔뜩 주고 가면 더 좋지. 생을 했다. 생을 해서 내놨다. 바깥으로 생을 했다는 자식 날 때만큼 아프다. 그 아픈 거는요, 한 푼이 나가든 두 푼이 나가든 그 아플 때 많아요. 별로 옛날처럼 많이 안 나가고 한, 한 몇십만 원 나갔는데 그냥 째지게 아플 때 있어. 백만 원 나갔는데도 아니야, 내가 이거 갖고 내가 경험한 거 아, 싸게 친 거야 할 때도 있는데 이삼십만 원 나간 거 갖고 막 아리고 쓰릴 때가 있다고. 다 공감하죠. 그래서 생을 어, 했든지 그걸 했든지 바깥으로 낼 때는 아, 무조건 갈표 치면 돼. 안으로 들이받았을 땐 동그라미 치면 되고요. 똑같을 때는 어, 조금 생각해 보세요. 대로 주고 말로 받을 건지, 응? 아, 된장찌개 사고 소고기 얻어 먹을 건지, 소고기 사고 된장찌개 먹을 건지 그거 생각해 보면 판단은 금방 나와. 그러다 보면은 이제 동물의 얘기도 줄줄줄줄 나와요. 그러면 뭐, 뭐 빨리 질문해 보세요. 뭐가 빠졌는지. 다음 달에 임계수 있으면 음, 관광객 주머니 털궁리 해야 되겠죠. 또 어, 병정 있으면 바깥으로 나돌지 마세요. 또 사돈 앞에 또 나서지 마시고, 어, 경신금 있으면 그래도 나오는 게 있어요. 갑을 있으면 뼈 빠지게 일할 각오해야 돼요. 무기는 이거야말로 이제 거기 귀신 온 붙었으니까 올라가지 마세요.
가만히 있어.
옥상에도 올라가지 마세요.
빨리 널어야 돼.
빨리 널러. 아유, 베란다에다 널어요. 응?
멀리 가는 건 괜찮은데.
아유, 거기도 귀신 따라붙어요. 멀리 가는 거에 옷도 있잖아.
멀리 가잖아. 기타.
근데 바다 건너가는 건 괜찮겠지. 요거 저기 뭐 고속도로나 무토 옆에 기토가 따라 붙으니까 이 무토가 귀신 낳는 자리인데 그 동기간이라고 좀 들러붙을 것 같아. 무기토는 기토보다도 무토가 먼저 조심해야 된다. 기토는 다음 타자야 다음에 들어올 거니까 일단은 선타자부터 이제 손볼 거예요.
음.
여기까지만 해봐요, 오늘.